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
자야, 나도, 나도, 나도.
나도, 나도.
뚜껑을 열어야지.
자, 채아도? 나도. 뽀뽀, 뽀뽀. 채아, 잔다, 채아, 채아.
노래 안 나오네.
어? 뭐야? 엄마한테 달리기.
바나나 짜짜, 바나나 짜짜. 자야, 가자. 엄마 손.
아빠,
어?
아빠도 오래.
권투 선수 같아, 채아.
자, 권투 어떻게 하지? 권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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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투.
아도,
미끄럼틀. 지금 벌써 미끄럼틀 한 일곱 번 탔습니다. 와. 자, 시소 탈래? 시소? 시소? 시소 탈까? 오케이. 무슨 색? 그거? 거의 피난급입니다.
채아 조심해.
피난급. 아 뜨거워. 뚜루루뚜루. 아 뜨거워!
야, 하지 마.
따라라 따라. 술 안 돼.
아야, 아야, 아야.
아야, 아야, 가자. 다시 가자. 아야. 할머니한테 가, 할머니한테. 우와. <laughs> 어, 아빠. 어, 채아야. 어.
마마.
맘마지? 이거 엄마, 맘마, 엄마 밥.
채아야, 일로 이모부. 어, 앉아있을 거야? 멋있는데!
채아야, 빨리 와. 채아 왔다. 뭐야? 찾아가 달래. 할머니 갖고 온 거야? 채아 갖고 온 거야, 엄마?
태교자. 어흥, 배가 고픈걸. 아빠 호랑이가 먹잇감을 찾아 숲속을 어슬렁 어슬렁.
나도 나도.
웃지 마? 어. 살살. 우와.
우와!
우와.
우와!
자, 이거 네 개 잡고 던지는 거야. 네 개 잡을 수 있어? 응, 잡아봐. 응, 한쪽 손에도 잡고. 옳지. 화이팅! 응.
우와!
됐어? 응, 착착착.
응, 차가워.
맛있어? 채아야, 맛있어?
채아야, 누가 그렇게 먹었는데?
아연아, 어? 이거 할 수 있을까?
전부칠 준비.
원래 일어나서 계란 꺼내.
어, 몇 개? 호박전도 한다, 이제.
아뜨, 아뜨. 아니, 맛있는 냄새야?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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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하나 더? 한 번 더? 안 돼, 안 돼. 아, 또. 다 하고 먹자. 조금만 기다려.
주세요. 저 이쁜지? 안녕. 안녕. 먹을 사람? 주세요. 주세요. 그렇지. 잘했어. 저 먹고 먹고 줄게. 박수 박수. 채아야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예.
우와.
하이파이브. 예. 예. 예.
대박이야.
주세요.
언니 대박이다. 개인기 안
예쁘지? 응. 주세요. 한 번만. 하이파이브. 음. 아니야, 안 부서져? 채아가 뭐가 부서져.
조심.
아이, 시원해. 자, 해봐.
한 번 더 해주래.
<laughs>
이모 한 번 더 해줘, 채아야.
눈이 안 떠져, 채아야?
오!
어휴, 역시 학습 능력이 좋아.
자, 이모한테 뿌려줘.
이거를 도대체 고구마를 한 다섯 개는 쏘셨나봐요, 누가. 한, 한 개만 주라니까, 한 개만. 어, 고구마 튀김. 고구마. 이게 튀김인지 전인지 저는 모르겠어요, 사실.
어?
임치에서 입에 댄 거가 지금 다섯 개야.
채아야, 먹던 거 먹어야지. 그거 할아버지 줘. 어, <laughs> 할아버지 주래. 먹던 거 먹어, 먹던 거 뭐야?
이거, 이거, 이거.
어.
아, 먹어.
그거 엄마 줘, 그러면. 먹던 거. 새거 안 돼! 어. 엄마 먹어?
엄마 이거.
엄마 줘. 채아는 뭐 먹었어?
이거.
음, 맛있다. 이모 한 입 주고. 아. 아. 이모 한 입 먹어봐. 응, 먹어 다 하나. 응.
그냥 맛있어, 딸기도.
엄마도 하나 줘.
채아야, 자, 이쁘지? 음, 네, 네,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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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! 예, 하이파이브, 예! 주세요. 맛있게 먹어, 감사합니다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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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눈. 하이파이브! 예, 하이파이브! 예. 맛있어요, 박수! 박수! 마지막, 주세요. 응, 주세요. 응. 감사합니다, 해야지. 감사합니다. 응.
미끄럼틀 저기 있다. 한 칸 더 올라가야 돼, 차야. 옳지. 한 칸 더. 옳지. 어? 한 칸 더. 옳지. 오케이. 미끄럼틀 탈 거야? 오케이. 이야. 미끄럼틀 저기도 있다. 저기 가보자, 차야. 천천히. 우와, 꽉 잡아. 꽉 잡아. 음.
엄마, 엄마.
엄마도 해? 오케이. 채아 이겼어? 채아 오세요. 어? 미끄럼틀 한 번 더. 빨리 와. 가자.
아니야, 쪼레기라고 한 적 없는데.
지금 누구 차례야? 시간을 이렇게 많이 줘도 되는 거야, 다현아? <laughs>
나야. 없는데 어떡해. 또 시작, 또 시작. 어떻게 했지? 얘가 똑똑해.
아, 채아야, 여기 위에서 해.